최근에 타카가 연락 왔는데 버그는 아니고 또 제보가, 아 이거 뭐 주변 친구한테 연락이 다 오냐?
긴파랑의 외국인 친구 타카상 대회도 초청받을 정도로 친한 사이인데.
대신에 지금 타카가 요렇게 새해 복 많이 받아 올해 잘 부탁해 이러면서 연락이 왔어요. 펍지로 키 조작을 안 해도 문 열리는 뒷기술을 알아? 뒷기술이라고 소개하죠. 더미노스에게 좌석 이동 정보를 받은 동영상을 봤어. 이게 아마 이게 근데 저거 프로분들이 끄고 쓰라고 했던 거거든요.
그거 지금 프로들도 안 쓰는 거.
프로들도 모르는 개사기팀. 키 조작을 안 해도 문 열리는 뒷기술이라는 게 뭔가? 뛰다가 문에 다가가면 키를 누르지 않았는데 자동으로 문이 열리는 설정. 걸어서 가까워지면 열리지 않는다. hot drop으로 편리하지 않아? 이렇게. Hot drop이 뭐지? <laughs> 이러면서 <laughs> 뭔 소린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정말 미안한데 혹시 영상으로 찍어줄 수 있어? 라고 이제 일본어로 보냈어. 오케이, so easy 하니까 조금만 기다려 해서 타카상이 이렇게 영상을 보여줍니다. 어, 아니면 일본인은 한글로 말하고. 아니 서로 배려하는 거지. 뭔지 알잖아. 저거를 카피해서 저게 아마 배틀그라운드 폴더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game user setting 점 ini 이걸 보자마자 깨달았어.
This file.
아, 이거 옛날에 감도를 영 점 영영 몇씩 바꾸려면 지금 설정에선 영 점 일씩밖에 못 바꾸잖아. 그 세팅법을 메모장으로 바꿔놓은 파일이에요. 저기서 이제 감도도 바꿀 수 있고 그런 거란 말이야. 내리면 저 이상한 게 있다. 저 보면 auto open door 설정, 이게 있는 기능이야. 이거 모베에나 있는 거 아닌가? 이거를 true로 바꾸면 원래 기본값은 꺼져 있다. Auto open door enable 꺼져 있잖아. 그럼 여기 있는 것 중에 뭐 신기한 것도 많은 건가? 이게 여러분 설정을 세이브해두는 그냥 파일인 거예요. 이거를 이용해서 오버워치에 있는 감도를 막 가져온다거나 이렇게 보이죠? 예. 어떻게 할 것인지 여기 있는 옵션들을 여기 있는 이것들을 이렇게 이렇게 바꾸는 거다. 야, 요즘 애들은 모르지? 라떼는 설정 저장이 없었어. game user setting을 항상 네이버에 나에게 보내기 메일 써가지고 가지고 다녔어요. 복사해서 피씨방에 가고 그랬어요. 영상을 같이 보도록 해요.
Japanese ping is so fuck.
일본 서핑은 너무 개같다.
Okay, training mode, I can show you.
트레이닝 모드에서 내가 보여줄게. 나 은근 영어 듣기 평가 잘하지 않니?
알았으니까 빨리 좀 보여줘.
Only two key, W, Shift,
W랑 Shift만 누르겠다 무조건. 그러면
Auto open.
<laughs> 되게 멋있게 얘기한다.
Auto open.
<laughs> Auto open. 기술 영역 전개.
Only W, no open.
Shift를 안 누르면
W, Shift, open.
어... 문 열 때 캔 W 누르면 안 열리고 W랑 Shift 누르면 아마 얘를 바라봐야만 닫히는, 뭐 왜 안 닫혀? 또 닫는 건 또 안 돼? 열기만 되나봐. Open door니까. 와, 정말 갖고 싶은 스킬이야. 예, 락앤롤. 이걸로 유튜브 각을 뽑을 수 있냐고? 몰라요. 근데 이게 내 생각에는 F 누르는 게 더 빠를걸? 봐봐. 얘는 뜨는 순간 열 수 있단 말이죠.
여기서 열 수 있잖아. 얘는 반응이 저 몸에 붙어야 열릴걸? 그렇네. 느리잖아. 느려 느려. <laughs> 제가 하는 뻘짓 영상들은 예능용 뻘짓이에요. 도착하기 전에 F 누르는 게 좋아요. 개뻘짓입니다 사실. 산옥 북캠? 강남 아파트 털기 너무 귀찮아요. 그럴 때 좀 쓸모 있을 듯? 굳이 어, 얘기하자면 개꿀? 음, 나올 줄 알았어. 아, 나도 모르게 F로 누르고 있었네 맵. 아, 이거 안 되는데. 또 뭐 온다. 아, 지멋대로 문 염. 잠시만. 이건 제가 닫은 겁니다. 아, 왜 문 열어? <laughs> 잠시만. <laughs> 어, 뭐야 왜 이래 이거. 어, 잠시만. 큰일 났어요. 어, 저는 시프트를 항상 누르고 있거든요 평소에. 엄마한테. 어! 구상 없니? 진짜 없어? 어머, 이거다. 내 피를 채워줄 나의 유일한 희망.
안녕하세요.
고마워. 총을 넣고 달려주네. 어머? 이렇게 문 열어주는 건 좋네.
더미 아까 방송 보더라고.
야, 너 왜 그거 보고 있냐? 이 녀석이 <laughs> 내 컨텐츠를 후벼 팔라 그래? 너 저거 왜 만지고 있냐? 게임 유저 세팅.
배그 인벤 보다가 감도 저거 소총 깎는 거 기억나가지고 깎으려고.
정말 쓸모없는데 신기한 거 보여줘.
대충 오 분 후.
문에서 달려가면은 오오오.
어허. 단점이 또 있음. 실제로 달리면서 F 누른 것보다 이론상 반응속도 느림.
아,
군침이 싹 돌아?
아 침샘이 마르는데?
와, 문 못 열어서 적한테 죽었었는데 이거 꽤 꿀팁일지도.
<laughs> 너가 돌리는 거지.
대린들은 파밍할 때 굳이 F를 안 눌러도 편하게 파밍할 수 있다.
단점.
단점은 문 열고 뒤진.
나도 모르게 계속 F를 누름. 어, 나쁘지 않은 것처럼 행동하면 나쁘지 않게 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쓸모없긴 한. 되게 조용한데?
음, 너무 조용한데?
네?
라고 하자마자 나왔네. 모베하던 사람들이 피씨배그를 와서 할 때 적응할 수 있다. 좀 더 편하게.
어거지에.
앞만 봐도 자동문 타이틀만 걸고 즐겁게 배그하는 야파리 영상이 될 것 같.
어허, 방송을 잘 알아. 잡으러 갈까? 애초에 모베하다 컴배를 할까? 어허, 처리해.
이번 약은 상당히 맛없다고? 약, 약 아닌데 비타민의 반에 반에 반? 미네랄 정도?
독약 메타.
전 또 있다 방패. 주워. 나 삼방패.
나 이방패.
방패 다섯 개면 무섭지 않지. 안되겠다. 전술 방패 들고 다녀야지. 나 사방패.
이제 방패를 번갈아 깔면서 한 칸씩 하는 거야.
사방패 굼벵이 메타 간다. 전략적인 게임 갑니다. 일단은 능선에는 설치가 안 돼요. 올라가야 됩니다. 육방패 치킨 감동 실화. 자, 일로와. 육방성 깔자.
<laughs>
<laughs> 강하다. 강해버렸다. 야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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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유 온다. 더블유 온다.
이거 볼 텐데, 이거 볼 텐데, 이거 볼 텐데.
이걸 못 봤다고? 이렇게 눈에 띄는데 못 봤다고? 수류탄 조심. 너야?
나야, 내가 던졌어.
수류탄 내가 여기 세 개 버릴게.
난, 안 던지.
떴어? 잘못 주워서 방패 주우면 노답이다. 야 우리 자기장 <laughs> 완전 추강해. 한 개 여섯 개. 크크. 들어올 테면 들어와봐. 근데 우리 위치적으로 너무 불리함. <laughs> 이렇게 쓰레기인 위치에서도 이렇게 오래 버틸 수 있다는 거. 수류탄 들어오면 방패 네 개 동시에 접힐 텐데.
막아주긴 해 일단.
발 발견 발견 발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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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준비.
Fire in the hole!
어?
왼쪽으로 뛰었다.
보인다. 성화 깔았고 쏴. 개꿀. 기사에 들어가.
들어와!
피암치. 어 오른쪽 발소리. 정확히 모르겠어. 응? 방패로 한번 막을 거야?
일 분 팩 남았죠 소리.
그럼 내가 거기다가 화염병을 그냥 을 까고 나가기가 힘드네.
그쵸? 그쵸? 그쵸?
미쳤어? 뭐야 얘. 어 십 초 남았어.
응? 살릴 수 있어.
방패를 살려야 돼.
방패 내가 다 먹어볼게.
어 오케이 오케이. 안돼! 뭐 온다.
왼쪽 아래 팔십 도.
나 일단 방패로 들어왔어. 저기 한 팀.
나 들어왔어.
오케이. 근데 여기 방패 in circle이 아니야. 챙겨!
잡았고.
어 오른쪽 저기 하나랑 여기 필. 역시 나이스. 저기 라스 저기 필. 아 저긴 필 아니. 오케이. 근데 여기 in circle이 아니야.
안돼, 여기 아웃서클이다.
가라! 날 버리고 가! 너 피. 엄마 탱스. <laughs> 보셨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shift 왜함? <laughs> 방패를 쓰라는 거야, 자동문을 쓰라는 거야? 둘 다 쓰지 마.
<laughs>
어떤데? 펍지에서 버린 기술 어떤데?
이거 이거 왜 놔뒀지 이거. <laughs> 버렸으면 그냥 폐기를 해버리지.
<laughs> 말이 심하잖아. 듣고 계셔. 우리 타카상 들어.
저요. 낙하산 아시대로.
아, 저기 안에 또 어떤 재밌는 옵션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찾아보면 되지 않을까요? 제보해 주십시오. <laughs> 나는 귀찮은 너희들이 알려달라. 에이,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닙니다 저. 이 아저씨?
Yeah, 아저씨, 아저씨.
랜덤 듀오로 만난 일본인이 한국말을 너무 잘한다.
I need a girlfriend. Korean girl is so beautiful, right?
심지어 영어도 잘함.
프로들도 모르는 개사기 팁.
이게 라이딩 샷을 할 때 조준을 하고 좌석을 바꾸면 머리가 들어가잖아. 줌이 풀리고.
그치?
그게 안 풀려. 그러니까 이 번 자리에 쏘다가 사 번.